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 모두의 삶에서 작은 변화를 시작해보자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삶의 여러 단계 속에서 우리는 많은 일들을 겪고 때로는 지치고 힘든 순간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그러한 순간들 속에서 우리는 자신을 돌아보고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는 기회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요즘 어떤 생각을 하고 계신가요? 혹은 지난날을 돌아보며 아쉬운 점이 있으신가요? 우리가 살아온 시간은 정말 소중한 경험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 경험들을 통해 우리는 더 나은 나 자신으로 나아갈 수 있는 여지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변화는 결코 쉽지 않은 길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작은 변화는 우리에게 큰 의미를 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작은 변화들이 쌓여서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 주고 나아가 주변과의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여러분과 함께 이 여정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모두는 각자의 삶에서 여러 가지 변화를 경험하며 성장해왔습니다. 특히 중년 이상의 시기에 접어들면 그 변화가 더욱 중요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이 시기는 우리가 살아온 시간의 흔적을 돌아보게 하고 앞으로의 삶을 어떻게 살아갈지를 고민하게 만드는 특별한 시기입니다. 인생의 마지막 단계에서 우리는 자신을 되돌아보며 지금까지의 여정을 성찰하는 기회를 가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과정은 단순히 과거를 회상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나아갈 길을 모색하는 데 큰 의미를 갖습니다. 노년기에는 신체적 변화와 함께 삶의 많은 부분에서 변화가 찾아옵니다. 이러한 변화는 종종 우려와 불안을 동반하지만 동시에 새로운 시작의 기회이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정년퇴직 후에는 이전과는 다른 시간의 여유가 생기고 이 시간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삶의 질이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마음의 여유가 생기면 그동안 미뤄두었던 취미나 관심사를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기회가 열립니다. 또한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소통하며 삶의 깊이를 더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변화를 두려워하기보다는 그 속에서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우리는 예전의 방식에 익숙해지기 쉽고 새로운 것에 대한 도전이 부담스럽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변화는 언제나 우리 곁에 있으며 그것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다면 삶의 많은 부분에서 긍정적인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단순히 외적인 것이 아니라 내면의 성장을 이끌어내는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또한 나이는 우리에게 소중한 지혜를 안겨줍니다. 오랜 시간 동안 쌓아온 경험은 우리가 새로운 도전에 나설 때 큰 힘이 됩니다. 이 경험들은 단지 과거의 기억이 아니라 현재를 살아가는 데 있어 중요한 자산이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시점을 통해 그동안의 삶을 돌아보고 앞으로 나아갈 방향을 설정하는 기회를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새로운 변화는 언제나 두렵지만 그 안에는 우리 자신을 다시 발견할 수 있는 소중한 기회가 숨어 있습니다. 이러한 작은 변화들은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매일의 일상 속에서 작은 변화를 시도해보는 것은 결국 더 나은 내일을 위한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변화는 결코 혼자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삶을 나누고 함께하는 과정에서 더욱 빛나게 됩니다. 인생의 후반부에 접어든 지금 자신을 위한 작은 변화가 주는 힘을 느껴보는 것은 정말 중요한 일입니다. 우리의 삶에서 작은 변화는 때로 큰 의미를 지닙니다. 오늘은 몇 가지 사례를 통해 이러한 변화를 어떻게 시작할 수 있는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불씨가 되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로 한 어르신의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70대 중반의 이 어르신은 평생을 농사일로 살아오셨습니다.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 밭으로 나가고 해가 지는 것이 보일 때까지 일을 하셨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몸이 예전 같지 않다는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때의 마음은 정말 힘들었습니다. 자신의 몸이 예전 같지 않다는 것에 큰 좌절감을 느꼈고 더 이상 농사일을 할 수 없다는 사실이 너무 슬펐습니다. 하지만 그 어르신은 자신의 상황을 받아들이고 작은 변화부터 시작하기로 결심하셨습니다. 하루에 10분 정도 산책을 시작하면서 주변의 꽃과 나무를 바라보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자연을 느끼며 걷다 보니 몸과 마음이 점점 가벼워졌고 결국에는 다른 사람들과 소통하는 시간도 가지게 되었습니다. 삶이 조금씩 변화하는 것을 느끼며 다시금 희망을 찾게 되셨습니다. 두 번째로 60대 중반의 한 여성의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이분은 평생을 가정주부로 살아오셨습니다. 자녀들이 모두 독립하신 후 혼자 남겨진 시간이 많아지면서 고독감을 느끼셨습니다. 처음에는 그 고독이 무겁게 느껴졌습니다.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는 상태에서 하루하루가 지나갔고 점점 우울한 기분이 깊어졌습니다. 그러던 중 가까운 친구와의 대화에서 작은 모임을 만들어 보자는 제안을 받았습니다. 처음에는 망설였지만 결국 용기를 내어 매주 한 번씩 이웃들과 함께 간단한 요리를 나누기로 했습니다. 그 작은 변화가 그녀의 삶에 큰 기쁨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매주 만나는 친구들과의 대화와 함께 요리를 하면서 잊고 지냈던 웃음과 즐거움을 다시 찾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그 모임이 없던 시절이 더 이상 상상되지 않을 만큼 소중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세 번째로 50대 중반의 한 남성의 사례를 소개하겠습니다. 이분은 직장에서 퇴직한 후 매일 TV 앞에 앉아 지내는 시간이 많아졌습니다.
처음에는 여유로운 시간을 즐기고 있다고 생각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몸과 마음이 무기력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러던 중 친구와의 대화에서 봉사활동을 제안받았습니다. 처음에는 낯선 일이라 두려웠지만 결국 지역사회의 노인복지관에서 봉사하기로 결심하였습니다. 매주 몇 시간을 할애해 어르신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다 보니 그동안 느끼지 못했던 보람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는 것이 자신의 삶에 얼마나 큰 의미가 있는지 깨달으며 자신도 모르게 마음이 따뜻해지는 것을 경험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80대 초반의 한 어르신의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이 어르신은 과거에 많은 여행을 다니셨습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어가면서 몸이 불편해지자 여행을 떠나는 것이 점점 힘들어진 상황이었습니다. 처음에는 그 사실을 받아들이기 힘들었고 여행을 통해 느꼈던 즐거움이 사라진 것 같은 기분이 들어 우울함을 느끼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자신의 여행 경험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어 보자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손주들과 함께 앉아 예전 여행의 이야기들을 들려주기 시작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자신도 모르게 다시금 그때의 감정과 기쁨이 떠올랐고 손주들의 관심과 사랑을 느끼며 행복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렇게 작은 변화가 어르신에게 큰 위로와 기쁨이 되었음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우리의 삶에서 작은 변화는 때로는 우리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큰 의미를 지닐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자신만의 작은 변화를 찾아보시기를 권합니다. 그것이 어떤 것이든 여러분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을 것입니다. 함께하는 삶의 소중함과 변화의 아름다움을 느껴보기를 바랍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나눈 이야기는 작은 변화를 시작하는 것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인생의 어느 시점에서든 변화는 두렵고 때로는 불안하게 느껴질 수 있다는 것을 이해합니다. 하지만 작은 변화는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나눈 다양한 이야기들 속에서 자신의 삶을 돌아보고 새로운 시작을 위해 한 발 내딛는 용기를 찾으셨기를 바랍니다. 변화는 결코 한 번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쌓여온 습관이나 생각을 바꾸는 것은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모두가 함께 걸어가는 이 길에서 작은 변화가 쌓여 큰 변화를 이루는 과정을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매일 아침 자신의 마음을 가다듬고 오늘 하루를 어떻게 살아갈지를 고민해보는 것, 그것이 바로 삶의 질을 높이는 첫 단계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각자의 시간이 있습니다. 50대에서 80대에 이르기까지 각자의 삶에는 여러 가지 경험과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그 속에서 우리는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고 공감하며 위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이 느꼈던 감정이나 생각들은 결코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여러분은 이 여정을 함께하는 동반자이자 서로의 삶을 존중하는 존재입니다. 마지막으로 변화는 결코 완벽함을 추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변화는 자신의 현재 모습을 인정하고 그 안에서 더 나은 나를 찾아가는 과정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느끼신 작은 변화의 가능성을 잊지 마시고 매일매일 자신을 격려해 주시길 바랍니다. 삶의 여정 속에서 여러분이 선택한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마음에 여유와 기쁨을 가져다 주기를 바랍니다. 이제 저희가 함께 나눈 시간의 끝을 마무리할 때가 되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작은 위로와 힘이 되었기를 바라며 언제나 여러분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가 함께하길 기원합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하루하루가 아름답고 의미 있는 시간이 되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